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두리학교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오늘은 백범 김구 선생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와, 정말 재밌겠다. 빨리 시작해요.
좋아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 김구 선생님은 천팔백칠십육 년 팔월 이십육일 황해도 해주에서 태어나셨어요. 김구 선생님은 서당에서 공부도 하셨고 십구 세 나이에 동학 농민운동에도 참여하셨어요.
아.
그러던 어느 날 천팔백오십구 년 명성황후 시해 사건을 보고 원수를 갚기 위해 만주로 떠나셨어요.
그래서 의병 부대에 들어가셨다고 들었어요.
아주 잘했어요. 우리 써니. 굿자. 굿자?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 후 일제 감시망을 뚫고 상하이로 탈출한 뒤
어, 그 다음에 임시정부에 합류했다고 들었는데.
써니 학생, 선생님이 또 벌써 두 번이나 도와주다니 완전 선생님을.
아우, 이건 그만.
그리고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백범일지 집필을 시작하셨습니다.
오, 드디어 백범일지가 만들어지는 건가요?
당연하죠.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우우우우 어... 어, 써니 학생 있잖아요.
네.
선생님이 요즘 일이 있고 또 그러고 막 이것도 외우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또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 여기 요 문장 있잖아요. 요거를 하면 되는데 선생님이 좀 재미나게 읽어줄까요?
좋아요.
아우.
선생님 빨리 읽어요.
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김구 선생님은 고국으로 돌아와 남과 북이 통일된 국, 아니, 독립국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셨어요. 그러나 남과 북에 따로 정부가 수립되자 칩거 생활에 들어가셨어요. 그러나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친일파의 손에 돌아가셨어요.
아, 어떡해요. 돌아가시면 너무 슬픈 일, 슬픈 일이잖아요.
네, 선생님도 많이 속상하지만 음, 우리가 이 김구 선생님의 역사를 기억해 주시면 김구 선생님이 어, 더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김구 선생님의 역사를 잘 기억해야겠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두리두리 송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와!
아, 불러.
네, 시, 시, 시작! 두리팡팡 두리팡팡 두리 두리 학교 즐거운 역사 공부 함께 하다 보면 어느새 역사 실력 쭉쭉쭉쭉 늘어 진짜 진짜 진짜로.
아참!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 눌러 좋아요 눌러 눌러 알림 설정 눌러 눌러 모두 모두 눌러 눌러.